자, 요렇게. 자, 이제 요 한 김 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는데요. 그동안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짜라란 짠짠짠. 자, 일단 터보차퍼. 자, 우리 멤버님들 요 터보차퍼 시리즈는 지금 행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슈퍼소닉은 기존의 제품과는 조금 다르게 조금 더 슈퍼라는 이름이 붙어 있기 때문에 슈퍼소닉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8번을 당겨주면 이렇게 요 줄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8번만 당겨주면 도마에서 우리가 이렇게 칼을 쥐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288번 칼질하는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만큼 내 손을 아껴줄 수 있고, 그리고 손에 매운맛 안 들어가고 마늘이나 땡초 다질 때 정말 좋으시겠죠. 그리고 간단간단하게 요런 데 넣을 요런 양념 고추 종류들 요런 거 갈아내실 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터보인 것은 그만큼 빠르고 간편하게 손쉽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세척이 너무 용이해요. 보시면 지금 요렇게 끝! 칼날 씻어내고 뚜껑 씻고 그리고 요 본체만 씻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다지기 종류 중에 번잡하지 않고 굉장히 간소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진짜 타파웨어 조리도구계의 혁명이라 할 수 있는 요 터보차퍼. 자, 요 줄도요, 낙하산 줄입니다. 낙하산 줄. 그래서 360kg까지 견딜 수 있는, 압을 견딜 수 있는 탄력이 있고요. 실제로 요걸 당길 때 위로 당기거나 밑으로 당기지만 않으면 요 구멍 안에서만 놀게 하면 10년, 15년, 20년을 써도 끊어질 일이 전혀 없다라는 거. 정말 견고하고 탄탄하고 깔끔하고. 그리고 보니까 간혹 쿠팡에 요렇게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진짜 작아죠, 작아. 요 짜가 9,900원, 뭐 9,800원 이렇게 판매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잖아요, 옛날에. 그래서 사봤더니 그게 저희 제품하고 똑같을까요? 완전 달라요. 못 써, 못 써, 그거는. 막 진짜 헐값, 헐값 그런 헐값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터보차퍼 원래 금액은 86,000원입니다. 근데 25% 특판해서 우리 멤버님들이 가져가시는 멤버가 금액은 66,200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아쉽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조이튜브, 지금 하나는 맛간장이 들어있고요. 하나는 참기름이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끈적거리는 점성이 있는 양념장들을 넣어서 보관하기 좋은. 그리고 보면 저는 여기다가 이제 고추기름도 만들어서 요렇게 고추기름도 만들어서 넣어둡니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넣어두면은 쓰실 때마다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 근데 요 조이튜브 지금 요거 한 개 금액이 19,500원인가 그렇거든요. 그럼 두 개면 얼마예요?
39,000원이죠. 39,000원. 요 터보 차퍼를 구매하셨다고 조이튜브 2개 39,000원을 공짜로 드리는 혜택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우.